김포 장릉 근처에 문화재청의 허가를 받지 않고 고층의 아파트를 지어 논란이 된 건설사들이 개선 방안을 내놨는데요. 하지만 문제의 핵심인 아파트 높이를 낮추겠다는 계획은 전혀 없이 건물 색깔이라든지 외벽, 문양 등 외관만 바꾸겠다는 내용이 대부분이라서 더욱 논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세 곳 건설사 모두 이제 아파트 외벽을 왕릉과 어울리는 색깔로 바꾸겠다. 그리고 야외에 육각, 정자를 설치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이외에도 단지 안에다가 문화재 안내 시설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지하 주차장 벽면에 전통 문양을 넣거나 아니면 산책로를 왕릉 분위기가 나게끔 이렇게 만들겠다. 거의 경관 디자인에 국한된 임시 방편을 내놨다는 점에 문제가 있습니다.
네.
즉 논란의 핵심인 아파트 높이로 인한 경관 훼손에 대한 대책은 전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즉 문화재청의 허가 없이 고도 제한이죠. 20m보다 3배에서 4배가량 높은 아파트 높이에 대한 대책은 전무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자 문체위 소속 국회의원들이 일제히 이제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민주당 박정 의원은 디자인만 바꾸는 것은 근본을 외면하는 것이다. 국민의힘 소속이죠. 배현진 의원 역시 건설사들로부터 매우 수준 낮은 대책을 받았다고 하면서 지금 비판에 지금 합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말 아파트의 색깔을 바꾸고 안에 인테리어, 정자 같은 것들을 어떻게 넣고 이런 것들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겠죠. 정말 방법을 좀 찾아야 되는데 일단 방금 여야 의원들의 이야기 해주셨는데 문화재청과 관련된 국정감사가 열렸습니다. 여기에서도 최대 화두는 김포 장릉 문제였는데 의원들은 어떤 점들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었던 겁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김포 장릉 문제가 이번 국감에서 특히 이제 문체위 국감에서 최대 이슈 쟁점으로 부각이 됐는데요.
네.
먼저 사태를 여기까지 키워온 문화재청에 대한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위를 어떻게 유지한다든지 아니면은 입주를 앞두고 있는 수분양자들에 대한 뚜렷한 대책이 없기 때문에 더욱 논란이 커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특히 배현진 의원은 문화재청이 유네스코에 제출한 보고서에 장릉 문제를 누락시켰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회에 허위 보고까지 했다고 하면서 김현모 문화재청장을 위증으로 고발 조치하겠다고 지금 밝힌 상황입니다. 문화재청은 공식 보고서가 아니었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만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유네스코의 보고서에 이런 내용을 누락시킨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고요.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겠다 하고 이제 김 청장이 국감에서 이렇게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요. 이 아파트들 거의 다 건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미 분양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굉장히 고심이 깊은데 하지만 이 관련 책임자들, 문화재청 그리고 인천시 지자체가 되겠죠. 또 건설사 간에는 사실 서로가 책임을 미루고 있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미리부터 사전에 했다면 이 일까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지금 내 탓 공방만 벌이고 있다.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교수님, 정책 전문가신데 누구의 책임이 가장 큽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부가 자기 책임처럼 떠넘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문화재청, 지자체, 건설사 모두의 책임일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느 한 곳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문화재청은 역시 이런저런 핑계, 이유를 들면서 자기는 책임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문화재를 보존 관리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중앙행정기관 아니겠습니까? 이런 초유의 사태까지 몰고 오게 된 거에 대해서 이유를 불문하고 문화재청은 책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자체들 역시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17년에 문화재보호법이 개정이 됐는데요.
네.
이 개정된 보호법에 따르면 문화재청의 개별 허가를 받게 돼 있는 사실을 김포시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인천 서구청에다 알려주지 못한 책임에 있어서 김포시 역시 책임이 있다 볼 수가 있고요.
네.
지금 통보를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인천 서구청 역시 설령 통보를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관보에 고시가 되기 때문에 스스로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김포 장릉이 세계 문화유산인데요. 그 문화유산 500m 반경 내에 주택을 짓는 사업계획 승인을 내준 곳이 바로 또 인천 서구청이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인천 서구청 역시 이러한 책임 추궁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건설사들 역시 자기네들이 고의로 심의를 누락한 건 아니다라고 하면서 억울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게 지금 이 아파트 건설 사업의 수익성, 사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법 개정이거든요. 이 내용을 건설사가 알지 못했다? 상당한 의구심을 제기하는 지적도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 하나 잘못에 있어서 책임이 없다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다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결국 법원, 법정에 가서 과실, 비율 내지는 책임 소재를 분명하게 판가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결국은 법정까지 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지금 이 부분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지점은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는 대목입니다. 일단 국민들 여론은 문화재 경관을 훼손하는 이 아파트들 철거해라. 이거 그냥 놔두면 계속 되풀이 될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 장릉 같은 경우 세계유산에서 빼달라. 사람이 살 집이 먼저가 아니겠느냐. 이런 청원도 올라와서 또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일단 문화재청은 이달 중에 문화재위원회 열어서 논의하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봐야 될지 어떤 대책을 내놔야 될까요?
네, 저도 철거 반대 청원 내용을 봤었는데요. 장릉을 세계문화유산인 조선왕릉 40기에서 제외시켜달라는 청원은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달 중에 개최되는 문화재위원회 결정이 상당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그 아파트를 철거하느냐, 존치하느냐가 1차적으로 결정된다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 문화재위원회가 문화재청 소관 행정위원회라는 점, 또 문화재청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처리하겠다고 지금 천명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 비추어 볼 때 문화재위원회 결정이 존치보다는 철거 쪽으로 방향 가닥을 잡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될 경우에 건설사뿐만 아니라 입주를 앞두고 있는 수분양자들에 대한 피해, 혼란이 더욱 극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내년 6월 달에 입주가 예정이 되었는데 지금 이조차 일정의 차질을 빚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차하면 최악의 경우에는 분양 가구가 철거되는 경우까지 예측하지 못하는 선의의 피해자들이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이런 입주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뭐 당연히 결국 문화재위원회의 결정에 대해서 철거라는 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송전에 돌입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전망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렇군요. 일단 위원회 결정 2주 안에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